세계 유일 3대 세습왕조 전제 독재 국가 북한 독재자 김정은 사진 태운 것이 명예훼손에 해당되면 위대한 자유민주주의와 자본시장 경제로 세계 10대 강국으로 일으킨 우파의 영웅이신 초대 이승만 대통령과 산업근대화의 아버지이신 박정희 대통령 그리고 통일 대통령의 초석을 다지신 박근혜 대통령께 누가 욕할 자 있으랴. 위대하고 청렴한 박근혜 대통령의 목을 펜 모형을 장대 꼭대기에 꽂아 놓고 환호하는 광란의 촛불 난동 세력들의 종북 주사파 모습이 누가 명예훼손인가? 김정은 독재자의 애첩한데 목숨 건 매국 국정원 과학 경찰들 참 개탄스럽다. 대한민국의 호국님들이 잠들어 있는 현충원에 가서 참배 못하는 일국의 수장이 있는가 하면 주적을 주적이라고 말 못하는 이 조국의 현 상황 아래 인공기를 보호하고 태극기를 거부하는 인민경찰들이 과연 국민의 세금으로 녹을 먹고 대한민국의 지팡이라 할 수 있는가? 경찰의 진정한 국가보위의 모습이 없고 오로지 주사파 정권의 시녀 모습으로 보이는 이유가 성난 국민들을 설득할 수 있을까? 6.25 참전용사가 아직도 뜨거운 심장으로 태극기 하나로 대한민국을 지켜온 것을 자부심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70년 건국 이래 국가의 정체성을 불태우고 국민의 혈세로 기득권 좌파 세력들 군 경검 공청 시민 단체에게 경고하노라. 독재자 주적 첩들의 무용단 김족벌 사이비 미친 거지국 종교 주체 인간을 대한민국 문재인씨 인민경찰 사이비 시녀 언론들이 환관처럼 몸을 조아리며 평창을 구걸하는 세계 10대 강국 대한민국이 무술년 국치이다. 소수의 기득권 좌파 세력들의 나라가 아니다. 잠 못 들고 나라 걱정하는 세대와 나라의 위기에 목숨 바친 선배 영령들의 자유대한민국의 나라이다.